컨베이어 벨트가 쉴 새 없이 음료수들을 실어 나릅니다. 해외 백육십 개 나라로 수출될 것들입니다. 지난해 이 회사에선 일억 이천만 달러의 음료수를 수출해 음료 수출로는 국내에서 가장 많았습니다. 특히 주력 수출품인 이 알로에 음료의 경우 세계 시장 점유율이 칠십육 퍼센트로 알로에 음료 분야에서는 독보적인 일입니다. 천구백구십 년 경기도 성남에서 시작한 회사는 이천십 년 안동 생산시설을 연 뒤 확장을 거듭해 지난해 삼 공장까지 지었습니다. 안동 풍산농공단지의 사십 퍼센트를 이 회사가 쓰고 있습니다.
안동 청정 지역에 풍부하고 깨끗한 물을 공급받을 수 있었으며 수출 기업인 만큼 부산항을 도달할 수 있는 내륙 교통망이 용이해서 안동에 입지하게 되었습니다.
경북도와 안동시의 적극적인 유치 노력과 지원도 한몫했다는 게 회사 측의 설명입니다. 이천십 년 천억 원이 안 됐던 매출은 지난해 이천사백억 원으로 늘었고 올해는 삼천억 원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 년 매출 오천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금년 상반기 다양한 신제품 출시를 통하여 국내 시장에 OKF 브랜드를 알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경북도의 일자리 창출 우수기업에 선정될 정도로 고용 효과도 적지 않습니다. 국가산업단지 하나 없고 산업 기반 시설도 상대적으로 열악한 경북 북부 지역이지만 여건에 맞는 기업이 들어오고 행정적인 뒷받침까지 결합되면 우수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사례로 보여집니다. TBC 양병운입니다.